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까지 신약성경 264쪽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건한 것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전한 것들과 멸시받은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상의 지혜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라는 진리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오늘 26절부터 31절에는 이 원리가 현재 고린도 교회의 상황과 성도의 체험을 통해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나타나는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구원의 원리와 고린도 성도들의 체험을 그들이 처음부터 부름받았을 때 그 사회에 처한 형편과 처지와 대조시켜 설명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내 것을 자랑하지 말고 주 안에서 주님이 자랑하라는 것을 자랑하라는 것이에요.
첫 시간과 둘째 시간에 한 얘기입니다만은 고린도 교회의 관련 내용에서 사도 바울이 개척한 고린도 교회의 분열, 소송, 음란, 우상 문제, 이기적인 습관, 은사의 오용 등이 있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제기한 질문에 답변을 해준다. 그래서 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타락한 도시였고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았다. 그래서 이 편지에 보면 여러 가지 문제를 설명해주고 그것에 대한 질문의 답변이다. 그래서 잘못에 대한 책망이고 분쟁에 대한 책망이다 하는 겁니다. 그 분쟁의 원인은 고린도 교인들의 육적인 삶과 그것에 따른 육적인 관점에서 비롯됐다. 분쟁의 이유에 대해서는 세상의 지혜가 아닌 성경에 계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되는데 이렇게 안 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도자를 존중하되 지도자 아닌 그리스도를 따라야 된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제가 반복해서 이렇게 고린도 전서 앞부분 개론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것을 전제로 두고 있다. 설명을 해야 돼요. 나 늘 계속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는 상당히 육적으로 타락하고 문화적으로는 이방 학문이 발달하고, 이방 학문이라고만 하면 알고 문화, 이렇게 이방 문화가 발전했고 신앙적으로는 다양한 우상 숭배 도시였다. 이것을 근본적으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뭐냐? 그럼 고린도 교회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모여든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모여들었는데, 그런데 왜 분쟁이 일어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의 중심이 되고 모든 것의 중심이 돼야 되는데 여기 타락한 이 이방 문화와 다양한 우상숭배, 그리고 자기의 육적인 거라고 생각했을 때 뭐예요? 재산, 지위, 뭐 이방에서 생각한 여러 가지 학문적 성취, 명예, 이게 다 세상적인 건데 이것을 명예, 이것을 추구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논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따르게 되고 사도 바울이 사도냐 안 오냐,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따르려고 하지 않고 자꾸만 이제 자기가 교회에서 존중받고 교회에서 인정받으려면 사도 바울을 공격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가 타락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교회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돼야 되는데, 한국 교회가 성장하고 컸어요. 교회에서 자기가 인정받으려고 세상의 지식, 세상의 권위, 세상의 학위, 세상의 돈 이런 걸 교회로 끌고 와서 자기에게 존경, 자기를 존중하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분쟁이 생겨요. 분쟁이 생겨서 싸우다 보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자기 파로 만들려고 하다 보면 때로는 돈을 써야 되고, 때로는 자기 명예를 내세워야 되고, 자기 사회적 출세를 내세워야 되고, 교회가, 교인들이 자기를 내세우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순종해야 되는데 자기를 내세우기 시작하면서 분쟁이 시작한다. 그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분쟁과 다툼이 있는 교회를 향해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 대부분이 사회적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많지 않다는 표현을 세 번 반복하면서 고린도 성도들은 과거를 묘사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이고, 특별히 육체를 따라다니는 사람의 기준과는 대조되는 세상의 기준을 보여주고, 능한 자는 사회에 영향력을 지는 사람, 그 다음에 문벌이 좋은 상류 출신들, 이런 것으로 서로 나누어 보고 있다. 그래서 형제들아, 오늘 26절에 새번역으로 여러분의 부르심을 받을 그 처지가 어떠했는지 생각해 보시오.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이건 공부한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권력 있는 사람도 많지 않고, 가문이 훌륭한 사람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구성을 보면 엄청 출세하거나 뭐한 사람들이 아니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이었고 힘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약하고 배고프고 매맞고 박해받고 수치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 손으로 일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회적, 경제적 고난과 약점은 고대사에서 가난의 특징입니다. 이들은 아마 교회 구성원의 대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그들이 세상의 기준에서 높은 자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세상의 기준과 가치를 따라 사느냐고 질문을 합니다. 그들은 세상 가운데 능력 있거나 세력 있는 범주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세상의 가치 기준과 구별되는 새로운 정체성을 갖고 가지게 되었고, 그런 정체성을 가지게 된 근거는 오직 그리스도로부터 혹은 그분을 통해서 얻은 새로운 지혜, 새로운 의로움, 거룩함, 구속함을 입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들 보라는 거예요. 야, 니들 얼마나 잘났었느냐. 그리고 교회 와서 하나님이 너희들 세워주고 너희들 높여줬더니 예수를 잊어먹고 그리스도를 잊어먹고 나를 내세워. 그러지 마. 예수를 다시 바라보고 너희들이 부름받았을 때 너희 모습을 다시 봐. 우리가 흔히 예수 믿고 축복받았다고 그래요. 우리 예수 믿고 축복받았으면 평생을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교회 와서 나를 내세워 대우받으려고 이러면 싸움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는 거고, 27절 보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어리석은 것을 택하셨으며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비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셨으니 곧 잘났다고 하는 것들을 없어지게 하시려고 아무것도 아닌 것을 택하셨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바울은 낮은 신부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라고 설명합니다. 이 단락에서 사용된 선택하다라는 뜻은 동사 에클레고마이라는 단어입니다. 뭐뭐에서 밖으로를 뜻하는 전치사 에크와 말하다를 뜻하는 동사 레고의 합성 복합어입니다. 이는 26절의 부르심 클레시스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선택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일이라는 사실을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가리켜 지혜로운 자, 능한 자, 물변 좋은 자라고 하지 않고 이와 대조적으로 천한 것, 멸시받을 것, 없는 것들이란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고린도 성도들은 욕보이거나 비판하려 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한 이유가 있음을 역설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들을 껄끄럽게 하시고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이것들을 폐하시기 위해서 이들을 선택하셨다 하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을 택해서 그들이 예수 믿고 잘 되고 예수 믿고 지혜로워지고 예수 믿고 능력 있는 사람이 돼서 그들을 통해서 저 많이 가졌던 사람을 부끄럽게 하려고 했었다. 이걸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그랬는데 니들이 고린도 교회 당신들이 이렇게 강한 자, 힘 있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고 바른 예수 십자가의 도로 하나님의 능력 받아 살아야 되는데 교회에서 싸우고 분파를 만드느냐? 그 얘기. 그러지 마. 예수만 내세워. 그러면서 29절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은 뭐냐? 29절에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새 번역을 보면 이리하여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주체적으로 비천하고 한 고린도 성도들을 택하여신 궁극적인 목적과 결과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 속에 우리를 다시 한번 되새겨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언제부턴가 내 자랑으로 가득 차 있어. 내 자랑, 지식 자랑, 학벌 자랑. 그런데 지금 한국 사회가 돈 자랑 이게 없으면 안 돼. 교회에서 그것 따라 사람이 움직이잖아요. 돈에 따라 움직이고 학벌에 따라 움직이고 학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움직이고.
그러니까 세상이 내 자랑으로 가득, 교회가 내 자랑으로 가득 채워주면 안 돼. 그걸 이야기하는 거야. 너들 하나님이 어떤 사람 택했냐? 별 볼 일 없는 사람 택해서 예수 믿고 잘 되게 했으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아야지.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의 자랑의 근거는 나에게는 없다. 너희들에게 뭐 할 거 있냐? 나도 사도 바울은 나중에 어떻게 내가 공부했다. 철학 공부도 하고 내가 유대인의 어떤 가문의 유력한 유대인의 학자들에 의해서 바리새파 사람으로 공부했지만 예수를 믿고 나니까 그것이 뭐 같다? 배설물 같다. 그 얘기. 그래서 그런 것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더 중요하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하나님의 자랑의 근거는 주안에서 자랑하라고 그랬어요. 오늘 말씀 30절 31절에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되기를 되시며 의와 거룩한 구원이 되셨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던 바 누구든지 자랑하려거든 주님을 자랑하라고 한 대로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거예요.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된다. 자, 이 그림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에 믿는 사람은 그 자랑이 예수만 자랑이 돼야 돼. 예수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자랑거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왜? 우리는 교회가 교인이 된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다고 그랬어요? 별 볼 일 없는 사람, 우리로 얘기하면 별 볼 일 없는 사람, 비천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예수를 믿게 돼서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줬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줬으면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고마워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므로 나는 예수가 항상 들어가서 내 자랑할 때는 예수님이 나를 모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되시며 의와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다. 그것은 성경에 기록된 바 누구든지 자랑하든 주님을 자랑하라 한 대로 되게 하려는 것이다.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말은 우리는 어디 가서나 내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 자랑하고 주님 자랑하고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됐다고 예수 자랑하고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더 큰 복을 줘, 더 큰 능력을 줘. 그리고 우리 교회는 갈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서로를 돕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천국 같은 우리 교회를 만들 때, 나가서 그런 교인들이 전도할 때 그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들 정말 별 볼 일 없고 보잘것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돼서 하나님 백성이 됐습니다. 천국 백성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나가 예수만을 자랑하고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는 놀라운 능력과 축복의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